초대교회에 있어서 최대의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살펴보는 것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초대교회에 있어서 최대의 문제는 아마 대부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을 겁니다. 거짓 교사들의 교회 침투 혹은 이단들의 교회 침투, 그것으로 말미암은 수많은 교회 내의 분쟁과 문제들, 이런 것들이 아마 초대교회에 있어서의 최대 문제였다라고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대표적인 이단이라 하면은 영지주의라든가 그리고 유대교적 율법주의, 그러니까 유대율법주의가 가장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런 사상들은 초대교회 그때 나타나서 사라진 그러한 일회성 이단들이 아니라 현재는 약간 방법이나 색깔을 달리해서 여전히 교회로 들어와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고, 그리고 성경보다도 잘못된 거짓된 가르침에 속수무책으로 빠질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현상인데, 이런 무서운 현상들이 결국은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를 배도의 깊은 늪으로 끌어가게 된 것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러한 배도의 깊은 늪에 빠져 있으면서도 정작 자신이나 본인은, 교회는 배도를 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배도의 가르침을 자기도 하고 있으면서 이게 배도인지 아닌지조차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쉽게 말하면 무엇이 옳다 그르다 자체에 대한 판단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시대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을 빙자한 거짓 교사나 선지자들의 대거 등장, 그리고 바울 역시 마지막 시대 교회의 무서운 배도, 이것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초대교회는 현대교회에 있어서 거짓 교사들의 도전 변함없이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고, 특히 주님 오심이 가까워지면서 무서운 기세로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현시대 통신의 발달 상당히 많이 발달되었죠. 통신의 발달로 누구나 자신의 의견을 다양한 SNS를 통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 전달되는 극적 메시지들, 이 극적 메시지들은 그 파급력에 있어서 무서울 정도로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마지막 시대 우리 교회나 성도들의 배도 현상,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제 나름대로 여러 각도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대충 10가지 정도로 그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성도들이 성경을 바로 아는 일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사실 이것이 모든 신앙의 핵심이고 기본이고 모든 신앙 현상에 있어서의 판별식이 되는 것인데, 이러한 성경을 알지만은 바르게 아는 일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단들이 이야기를 하나, 정통에서 이야기를 하나, 자기가 그냥 맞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맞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성경의 바른 가르침에 대하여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경의 안내보다 자신의 경험이나 체험을 우선시하고 신비적 현상, 경험과 체험은 신비적 현상을 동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비적 현상을 성경보다 앞세우는 그러한 일입니다. 이렇게 성경보다 자신의 체험이나 경험을 앞세우다 보니 성경의 가르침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경의 가르침보다는 여러 신비적 현상, 즉 꿈이나 환상, 계시, 천국 지옥 간증, 임사체험 간증, 방언, 예언, 통역, 치유 등의 신비주의를 사실은 성경보다 더 신뢰하며 믿는 이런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것은 문제가 있다, 잘못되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자기가 경험한 체험이나 신비적 현상을 더 중요시하고 이것을 더 앞세우는 이러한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배도가 일어나는 네 번째 이유는 교리주의라는 프레임에 갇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교리가 아니고 제가 교리주의라 그랬습니다. 주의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는 성경 중심주의, 하나님 중심주의 이런 것은 맞습니다만은 교리주의 이렇게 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교리만이 유일하다, 100% 맞다 라는 이런 교리주의에 빠지게 되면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프레임에 갇히게 되면 내가 잘못 알고 있었고 그리고 잘못된 교리에 대하여서 올바른 판단이나 분별이 안 됩니다. 설사 뭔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다시 교리화시켜서 자기 쪽으로 유익하도록 만들어버리는 이런 현상이 오히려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리가 중요합니다. 교리는 중요하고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바른 가르침들, 이것이 교리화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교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나 이 교리가 성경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똑같은 장로교라도 은사를 인정하는 교단이 있고 은사를 인정하지 않는 교단이 있습니다. 똑같은 장로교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이 오직 믿음과 은혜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믿는 장로교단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구원은 믿음뿐만 아니라 인간의 노력과 행위도 있어야 된다라고 믿는 교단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충돌들, 특히 이런 충돌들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런 충돌에 있어서 올바른 성경적 판단, 이것을 갖고 우리가 교리를 봐야 됩니다. 이것이 교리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교리가 맞느냐, 더 성경적이냐 하는 이것들 우리가 찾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휴거 문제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교단이나 교회들이 환란전 휴거 믿고 있고, 지금은 한 일주일 남았습니까? 9월 23일 휴거 상당히 긴장이 될 겁니다. 환란전 휴거를 믿고 있는 사람들은 어쨌든 여기에 올인을 하고 모든 것을 끼워 맞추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만약에 자기가 9월 23일 날 그때 휴거가 일어난다 라는 사실이 100% 확실하다면 지금 모든 것을 그만둬야죠. 그만두고 학교도 그만두고 직장도 그만두고, 그리고 그 휴거 날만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되죠. 그런데 그런 건 안 하거든요. 자기가 갖고 있는 물질이나 재산들을 다 돌려줘야죠. 사회에 주든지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건 하도 안 하면서 휴거를 기다린다. 뭔가 자체적인 모순을 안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이제 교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만들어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된 교리에 빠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이 교리주의를 우선시하게 되면 바른 성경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이 목회자에 대한 의존이 지나칩니다. 절대 목회자는 신뢰를 하거나 존중의 대상은 되지만은 의존의 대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의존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목회자를 절대 의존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입, 우리 목사님의 말씀은 100% 하나님의 말씀이다. 무조건 맞다. 무조건 성경적이다. 그러면서 목회자 중심주의가 되어버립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은 목회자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연구해서 우리 목사님이 알려주는 이 말씀이 정말 성경적인가 아닌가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지도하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목사님이 전달하는 이 메시지들 꼭 점검을 해서 이것이 성경적으로 옳은 것인가 옳지 않은가를 잘 분별을 해서 혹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알려주면 좋겠다 라는 말씀들을 제가 가끔씩 하거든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누구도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서도 그리스도가 있다 해도 믿지 마라 그랬거든요. 이들은 표적과 기적과 여러 많은 신비적 현상을 갖고 나오기 때문에 강력한 힘이 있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자들 정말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은 각자 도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스스로가 주님을 의존하고 믿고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겨가야 된다 라는 사실을 알리는 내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들을 의존하면 안 됩니다. 지나친 의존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히 교회가 시대에 대하여 정말 안일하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서 안내하는 시대적 메시지, 특히 마지막 시대를 안내하는 다양한 메시지들에 대하여, 그리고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시대를 분별하는 이 일에 교회나 성도들이 관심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수도 없이 이런 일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 안내하면서 정말 우리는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총회나 노회도 마찬가지고 제 주변의 대부분의 목회자들도 무슨 뚱딴지 같은 뭐 그런 이야기들, 뭔가 좀 이상한 듯이 그렇게 봐요. 이상한 듯이 보지만은 또 팩트를 이야기를 하니까 반발은 못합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시대로 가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하면은 별 말을 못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지금 진행되는 과학기술, 현 문명의 발전들, 이거 전부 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겁니다. 사단이 자신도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반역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간을 유혹할 때도 너희들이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다 라는 이 유혹입니다. 그리고 이 유혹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어가는 그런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Transhuman 만들어가는 중이죠. 이런 내용들 자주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대에 대하여서 너무 무관심하고 관심이 없어요. 아주 위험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거짓된 성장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뭔가 성도들이 많이 나오고 건물만 크면은 은혜가 많은 교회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하는 이런 사고들. 그렇기 때문에 외형의 화려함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등식을 만들어서 성장 제일주의에 빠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교회가 잘못된 가르침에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성장만 된다면 이단적 프로그램이든 사탄적 프로그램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이것을 성도들에게 적용시키고 활용시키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기도가 있는데 그게 호흡기도입니다. 호흡기도. 그거 하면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설교 시간에 호흡기도를 가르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렇게 한번 해보세요 안내하는 그런 메시지도 제가 들어봤습니다. 상당히 위험한데, 그런데 문제는 이걸 성도들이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성경적으로 그렇다라는 식으로 갖고 들어와서 성도들에게 호흡기도, 명상기도라든가 들숨날숨 기도라든가 하는 이런 기도들, 관상기도 같은 이런 신비적 기도를 가르치면서 이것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전혀 이것이 잘못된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따라하는 겁니다. 신학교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신학생들도 그렇게 따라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하니까 뭔가 있어 보이고 뭔가 영적인 것 같고 그리고 성장되는 것 같은 그러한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프로그램이라든가 잘못된 가르침들, 이걸 교회에 그냥 갖고 들어와서 성장만 되면 된다라는 이 사상 정말 위험합니다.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도 크게 잘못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운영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해야 할 말 하지 못하고 가르쳐야 할 내용 가르치지 못하고 그러면서 성도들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이 생각을 먼저 하고, 이런 말을 해서 성도들이 나에 대하여 그 어떤 해를 가하진 아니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666이라는 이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666이라는 숫자는 상징이 되지만은 표를 받고 활용하는 것은 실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상당히 큰 교회 목사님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 말에 동의한다. 정말 맞다. 자기는 그래 믿고 있는데 이걸 성도들에게 가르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 성도들에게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라고 인정이 되고 그 말씀이 정말 성경적이라면 담대하게 외치고 알려야 되는데 성도들의 눈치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알리기가 참 힘들다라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을 자꾸 봐서 그렇거든요. 사람 중심이 돼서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위험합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사람을 많이 보는 그러한 목회자일 수도 있습니다. 제 자신도 부족한데 참 우리 목사님들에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긴 하지만 사람 보고 목회하는 것 상당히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 중심의 목회가 신복음주의거든요. 그리고 신사도 같은 이런 거짓된 가르침들이 다 사람 중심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목회자들도 그렇습니다. 스스로 성경 공부 이런 것을 해서 말씀의 그 깊이와 또 영적으로 알려주시는 영적인 놀라운 은총을 찾아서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혹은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스스로가 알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전달되는 정보 있죠. 정보. 요즘은 정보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보에 모든 것을 의존하는 그러한 경향이 다분합니다. 특히 AI가 전해주는 수많은 이야기들, 요즘은 목회자들이 AI의 도움을 받아서 설교 준비하고 설교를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챗봇이나 제미나이 같은 이런 AI의 도움을 받으면 정말 훌륭하고도 멋진 설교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나와 유사한 형태의 설교를 만들려고 하면은 AI에게 자기 설교라든가 자기의 형태를 약간만 언급을 해서 몇 편 넣어주어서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자기가 설교하는 형태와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또 설교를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시대라 볼 수 있지만은 우리의 영이 무너지고 교회가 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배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혜 제일주의인데, 이 은혜 제일주의 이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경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성경적이지 않는 여러 많은 이야기를 해도 내가 은혜만 되면 된다는 거예요. 은혜만 되면 다 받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택도 없는 이야기에 아멘이 남발하잖아요. 아멘이 남발해요. 제가 이제 여러 모임에 가보면은 찬송만 부르면 박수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찬송만 부르면 박수치는 사람. 그게 은혜롭다고 생각을 하겠죠. 찬송을 불렀다 무조건 박수를 쳐요. 박수칠 찬송도 아닌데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참 불편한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모임에 가면은 또 모임이 있으면은 무조건 기도회를 하자. 모임의 성격도 모르고 무조건 기도를 하자. 뭐 기도만 하면은 된다 하는 식으로 해서 전 프로그램을 기도의 형식으로, 기도회, 그냥 막 기도의 형식으로 그렇게 끌어가려고 하는 이것, 그게 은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할 때에 내가 은혜가 되면 다 맞아져 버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버립니다. 이것이 틀린 말이든 맞는 말이든 상관 안 합니다. 이게 성경적이다 아니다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내가 들어보니까 듣기에 좋으면 아멘이고 듣기에 좋으면 그냥 성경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배도라는 이 무서운 덫에 걸려서 빠지게 되면은 어쩌면은 이거 구원과도 깊은 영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깊은 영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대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이 스스로가 이 시대를 잘 보고 조심해서 잘못된 배도에서 나오셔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18장에서 나오라 그랬잖아요. 잘못된 그러한 배도적인 교회나 단체나 이런 데서 나오라 그랬잖아요. 그러나 앞으로 배도 현상이 점점 더 사그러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기성을 부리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오실 때가 되면 이런 현상 더 일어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고, 또 바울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배도를 우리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막을 수는 없어도 나는 배도에 동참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갖고 시대를 잘 이겨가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